제가 저 인터넷상에서만 보다가 정말 어려운 글을 하셨어요. 철에서까지 오는데 그 눈비를, 눈비가 왔대요. 그런데 우리 부산 분들이 너무 좋고 참 봉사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셨대요. 다시 한번 두 분에게 뜨거운 힘찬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글도 말고 더도 말고 이분들이 이렇게 참 두 분이 참 험난한 그 투병 생활에도 굳건히 이겨내시고 이런 아름다운 봉사를 한다는데 전, 제가 너무 존경스러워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존경을 드릴 것이고 또 아름다운 봉사를 꾸준히 건강하게 해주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빌겠습니다. 다시 한번 힘찬 격려 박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사실 잘 못하는데 우리 한 선생님이 꼭 한번 해달라 해가지고 조금 뭐 부족한 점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많은 이해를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아, 한 번 더 해야 돼. 언니, 아니, 저 형님, 한 번 더 해달래.
저는 잘 못해가지고
아,
돌아가는 잘 안 나오네요.
비싸다 때문에 비싸나. 뭐라 카노? 비싸나. 응. 아이, 근데 왜 이렇게 그냥 경상도 사람들 많이 짧아요? 밥 먹자. 자자. 예. 아까 했어, 엄마, 그거는. 아까 했고. 여기 저, 저 뭐야. 뭐? 아까 무슨 뭐, 뭐, 뭐? 오른손 박달재래요. 아. 오른손 박달. 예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지금. 나는 형님, 이거, 이거, 이거.
너무 센스가 너무 잘하십니다.
일주일 박수! 아니. 아, 아, 참말로. 아직 공연을 많이 안 댕겨봐서 그러니까 많이 이해하세요? 다시 한 번. 아직도 멀었으니까. 같이! 정사 박달재 우리 물 하나 물 하나 저버리 구준비방 구준비의 전등불 왕검이 왕검이 집을 지 고개마다 고개마다 굽이마다 하나 둘 셋 넷 우와서 서리 켜서 이 가슴이 터지구나. 좋다! 박수 한번 박수! 야, 역시 마더로스. 와, 맞들 안 맞들 그냥 그냥 가요, 가. 아우, 참말로. 잘한다! 잘한다! 이 절 부엉이. 이 우는 산고 가는구나. 돌아온 기약이나? 돌아온 기약이나 성님께 귀로 가서 두꺼비 눈을 싸서 허리춤에 허리춤에 갈아주며 한자포 한자포 우는구나. 박달재의 금공이야. 박달재의 금공이야. 박수!